안녕하세요 여러분, 맨투맨일본어독학입니다. 네, 오늘은 중급 제십구 과 뭐뭐 ~일지도 모른다 라는 かもしれない 라는 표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장을 통해서 저와 함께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스즈키 상 からの電話かもしれないです. 네, 스즈키さんからの電話かもしれないです. 네, 스즈키, 네, 일본 성씨 중에 하나죠. 스즈키 씨, 네, からの 부터의 電話, 네, 전화, 電話かもしれないです. 전화일지도 모릅니다. 네, 그래서 명사, 어간, 네, 현재형입니다. 플러스 かもしれない 플러스 です. 네, 정중형이죠. 네, 해서 뭐뭐일지도 모릅니다 라는 어, 표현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かもしれない 뭐뭐 かもしれない 같은 경우에는 뭐뭐 ~일지도 모른다 라는 어, 일본어의 표현인데, 네, 불확실한 추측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중형은 네, しれないです 뒤에, 아, しれない 뒤에 です를 붙이거나 혹은 しれません이 어, 정중형이 되겠습니다. 네, しれない가 원래는 知れる라는 어, 동사에서 왔거든요. 그래서 知れる의 어, 정중 부정형, 네, 知れません이나 知れないです, 네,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접속 같은 경우에는 네, 십팔 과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십팔 과에 어, でしょう와 어, 같습니다. 그래서 동사, 형용사, 단순 종지, 종지형. 네, 그러니까 어, 뭐 현, 어, 기본형, 뭐 부정형, 어, 단순 과거형, 네, 단순 과거 부정형, 뭐 가능형 이런 단순 종지형 뒤에 붙는다. 네, 그리고 어, 명사, 형용, 동사 같은 경우에는 현재형은 어간에 붙고 나머지, 나머지는 어, 단순 종지형 똑같습니다. 네, 단순 종지형에 접속하게 됩니다. 네, 문장을 통해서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어, かもしりません, 네, しり로 네, 어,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しれ입니다. しれません. 네, 주의해 주시고요. 네, 다음 문장을 통해서 어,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음, 来週, 来週からは忙しくなるかもしれません. 네, しれません 혹은 しれないです. 네, 来週. 네, 다음 주부터 다음 주 からは 부터는 忙し 기본형 이죠. 忙しい에서 忙しくなる 하면 바빠지다. 바빠지다. 네. 근데 여기에서는 어, 현재형이 어, 미래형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네, 일본어에서는 미래형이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忙しくなるかもしれません이라고 하면 다음 주부터 바빠질지도 모릅니다. 네, 이런 내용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来週からは忙しくなるかもしれません. 네, 다음 주부터는 바빠질지도 모릅니다. 네, 그 다음 문장. 세 번째. 네, 이렇게 어, 용법 같은 경우에는 계속 문장을 통해서 연습해 가시면 되거든요. 네. 今度の試験, 試験は難しい 네, 이것도 맹 마찬가지로 미래를 아 미래를 나타내고 있죠. かもしれません. 네. 今度 네, 이번에 今度の 이번에 네, 앞으로 있을 일이죠. 이번에 試験 네, 시험 試験は 시험은 難しいかもしれません. 네, 형용사 뒤에 어, 단순 어, 현재형이죠. 難しい 네, 어렵다. 네, 근데 여기에서도 미래형을, 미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難しいかもしれません이라고 하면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네, 今度の試験は難しいかもしれません. 네, 이번 시험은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라는 어, 내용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네 번째 네, 문장을 좀 더 살펴볼 거예요. みんな私たちを待っているかもしれないです. 네, ません으로 해도 됩니다. みんな 모두 네, 私たち 우리를 네, 을를 우리를 待っている 네, 어, 진행형이죠. 진행형 같은 경우에도 네, 이렇게 정중형이 아니라 단순형 뒤에 플러스 かもしれないです가 붙었죠. 그래서 みんな私たちを待っているかもしれないです라고 하면은 모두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みんな私たちを待っているかもしれません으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 다음 다섯 번째 네, 한 가지 더 살펴볼게요. こつは不便かもしれないが大丈夫でしょうか. 네, 코, 츠, 네, 교통이죠. 교통은 不便, 불편, 不便かもしれないが, 네, 불편할지도 모르지만, 네, 모릅니다만, 모르지만, 네, 모르지만, 네, 반말치니까 모르지만, 네, 가, 네, 역접이죠. 네, けど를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しれないけど, しれないが, しれないけど, 大丈夫, 大丈夫, 네, 괜찮다. 라는 大丈夫, 기본형은 다죠. 大丈夫다. 에서, 네, 현재형 같은 경우에는 형용 동사에서 현재, 현재형에서는 어간 플러스 でしょう죠. 근데 でしょうか가 되었습니다. 이 でしょうか 같은 경우에는 정중한, 네, 물음이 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뭐 하겠습니까? 네, 라는 어, 물음을 나타내는 표현이거든요. 네, 접속은 でしょう와 같죠. 네, 그래서 大丈夫でしょうか 라고 하면 괜찮겠습니까? 네, 정중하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네, 交通は不便かもしれないが大丈夫でしょうか? 네, 교통은 불편할지 모르지만 괜찮겠습니까? 라는 어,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일본어의 뭐뭐 일지도 모른다 라는 표현의 かもしれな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았는데요. 네, 일본인들이 이 표현 같은 경우에도 일상 회화에서 아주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여러 문장을 통해서 반복해서 학습을 통해서 어, 이 문장이 익숙해질 수 있도록 네, 익혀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